아우, 뭐야.
설탕 좀 빠진 사이다. 오늘 약수터가 세 군데가.
뭐야. 꿀향도 나.
위에서 찍어야지. 빨간 게 이게 메리골드야? 궁금할 때마다 재미나이한테 물어보면 되는데 무늬가 이렇지?
얘 이거 호랑이 같지 않아? 진짜?
여기가 앉아서 폭포 구경하는 데야?
그런가 본데? 여기 너무 좋다.
그러니까 여기는 물맛이 얼마나 맛이 있을까? 아니 어떻게 여기 이렇게 튀어나와?
약 500m 앞 시속 40km 구간입니다.
여기도 뭐 갈만한 데가 많은 거야?
아니 뭐 그렇게까지 저기는 안 하고
<clears throat> 저기도 백숙 파는 데네?
그런가 보네.
음,
여기 어디쯤이지?
내가 내려서 대기표를 받아?
아이고 어마어마하네. 그래, 가보자. 센스 있게 컵도 놨네. 맛있네. 맛있어. 쇠 맛이 아니고 탄산이니까.
아우, 아우, 뭐야.
설탕 좀 빠진 사이다.
아니야. <laughs> 아니야.
옛날에 초정리 약수도 이런 비슷한 거 같았는데.
맛이 있어, 물이?
사이다 같아.
아쉽.
철분 맛은 안 나잖아.
근데 이 동네는 그러면 지금 여기 말고도 약수도 나오는 데가 되게 많던데? 그럼 다 이걸로 해서 장사하는 건가?
그러겠지.
6시내 고향에 나왔었나 보다.
이건 뭐 완전 기업이네.
<laughs>
엄청 금방금방 빠지는데? 근데 오늘 약수 많이 먹을 거야, 오늘.
다른 데 또 약수터를 가?
오늘 약수터가 세 군데가.
뭐야?
따라오시면 됩니다.
네. 엄청 넓구나. 몰랐다. 2인분 주세요. 네.
그래, 이거는, 얘는 사라다라고 해야 돼, 이거는.
사과일 것 같아. 어, 사라다.
야, 근데 이게 동네가 사과가 맛있긴 맛있나 보구나.
그래?
진짜 사과가 달아.
음, 꿀향도 나.
얘를 얹어서 먹으려던데?
그래?
예. 맛있네.
색깔이 녹두가 들어가서 노래.
입가심 한번 더 하고 가야 되는데. 이게 안에서 뭐가 보글보글 샘솟네.
음, 그러네.
보글보글. 아, 이제 먹는 것 같아.
소화가 잘 될까?
그럼 이제 다음 약수를 또 먹으러 가자. 여긴 양산 빌려준대.
<laughs> 그래?
어.
오늘 해가 별로 없는데? 예쁘네.
입장료 무료.
빨간 거 하나 사고 갈까? 예쁘다. 색깔이. 꽃하고 우산 색깔하고 너무 잘 어울린다. 사람들이. 예쁘네.
이게 무슨 꽃이야?
원래 입장료가 있었는데 무료가 된 거야? 이걸 색깔을 너무 예쁘게 만들었다.
<laughs> 한다고. 그래, 이건 잘해놓은 것 같아.
어, 이거는 또 빨개가지고 왠지 빨간 사과 같아가지고.
이렇게 위에서 찍어야지. 그 무슨 태백산 하늘 전망대 비슷하게 흉내낸 것 같은데 계단이 좀 가파른데?
아, 아,
수직 13m래.
무슨 꽃을 가. 오, 좋네.
보기 좋네.
어, 근데 저 나무가 없어서 안타깝다.
이 꽃은 이름이 뭐야?
지금 보이는 꽃은 메리골드예요.
어?
메리골드는 색깔이 정말 다양하고 예쁘죠.
이게 달라?
혹시 메리골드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신 점 있으신가요?
이거 메리골드야?
이 빨간 게 이게 메리골드야?
아닙니다. 이 붉은 꽃은 백일홍이에요. 백일홍은 색깔이 다양하고 오랫동안 피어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꽃이랍니다.
층층이 된 거는,
혹시 백일홍에 대해
Thank you. 아니요, 뭐 궁금할 때마다 재미나이한테 물어보면 되는데. 이제 놀러 다닐 때, 어, 그 해설사, 통역사로 데리고 다닐 만해.
어, 이거 데리고 다니면 좋아? 음. 아, 그러네. 지명 같은 것도 어디 가면 알려주고 괜찮겠구나.
음, 음. 오래 머물 때는 아니고
음.
청도 온 김에 잠깐 들리기 좋은 정도?
<laughs> 사진 찍기 좋은 곳인데? 물이 없는데, 이거는? 이게 왜 이렇게 까매?
나오면서 그 차 아직 안 갔대. 약타고 물려버렸다 갈라고.
물이 거의 없나 본데?
물이 얼마 없나 보다.
가자.
물이 적은가 보다.
물이, 어,
아, 저렇게 해서 어떻게 담지?
딴 데로 가자.
어디서 본 거 같은데, 여기? TV에서 봤나?
TV에도 나올걸?
본 적 있는 거 같아.
소헌공원. 세종대왕 그 소헌왕후 심씨잖아.
음, 음.
심씨가 청송심씨란 말이야.
아, 음.
그래서 왕비가 되고, 저 뭐야, 청송을 갖다 청송 도읍으로 벼슬 준 거지.
빡 시설이었어?
응. 올라가도 돼.
아, 그래?
응. 갯돌에다가 먹긴 좀 그렇고. 응. 야, 내 나무가, 어,
나무가 호랑이 눈 같아.
나뭇결이, 이야,
어, 만져봐도 되나?
되지.
좀 거칠어, 근데.
아니, 거친 건 거친 건데, 어떻게 무늬가 이렇지?
어, 무늬가, 얘 이거 호랑이 같지 않아?
응.
진짜?
여기는 더해. 여기는 온통 다 사과네.
응. <laughs> 근데 너무 귀여운데? 근데 동네가 아기자기하니 예쁜데?
여기는 뭐야? 사과 직판장이.
오, 박스들이.
근데 여기가 노란색, 빨간색이 여기에 무슨 그 대표 색깔이야?
그 무슨 아오리 사과 뭐 이런 것처럼 아오리가 맞나?
어.
그런 노란 사과도 있나 보네. 빨간 사과, 노란 사과 이런 거 아닐까?
그리고 아까 우산도 빨간색, 노란색 그랬잖아.
음, 그러게.
청송 얼음골은 이 자꾸 들어만 봤지 뭐 한 번도 안 와봤지 뭐.
음, 그런가?
근데 여기 찬바람이 나온대, 골짜기 안에서.
아, 그래. 그래서 얼음골이야?
어, 그렇대.
엄청 추운 곳인가 보구나.
어, 여기 무슨 빙벽 경기하는, 어,
아, 오, 야, 근데 너무 멋있는데?
그러니까 겨울에 오면 멋있겠구나.
저, 아,
이런 데가 있었네.
어, 근데,
어떻게 저렇게 암벽이
음,
저렇게 평평하게 잘 돼 있지? 네.
그 쟤를 꽝꽝 얼려서 저걸 이제 암벽 등반을 하는 거야?
음, 그렇지 않을까?
야, 멋있겠다.
야, 저기 멋있다.
아, 저기가 저런 데가 있는 거야?
어, 멋있네.
음, 그러네.
여기도 차박 야영 뭐 이런 거 못하게. 여기 가보자.
두,
여기가 앉아서 폭포 구경하는 데야?
그런가 본데? 여기 너무 좋다.
그러니까 <laughs> 잘 해놨다.
음.
동네 분위기가 좋다. 얼음골. 돌 속에 얼음이 언대잖아.
여름에 이렇게 얼음이 언다고?
어, 여기는 물맛이 얼마나 맛이 있을까?
여기 안에 시원한 바람 나오는데? 응.
고맙습니다. 여긴 아까 그 맛이 아니야.
안 먹고 싶어.
그냥 시원한 물맛이야.
어떻게 먹어야 돼? 그러네. 그냥 시원한 물인데, 그냥?
맛있네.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물이 다 물맛 아니야? 네, 저기는 아니야.
안에서 나오나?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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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어디요?
아, 저기.
아, 저 앞쪽이요?
저기. 예. 아니, 어떻게 여기 이렇게 튀어나와. 되게 에어컨 송풍구야.
아유, 추워 죽겠다. 어, 그런 거 같다.
신기하다.
아니, 저기 좀 앉아있으면 춥겠는데?
아, 그러니까.
재밌는 구경을 했네.
음.
이제 가자.
좋은데 자리 잘 잡았네.
좋은 구경 잘 하고 간다.
그러네.